ザ・ エフアールジーアールはちじゅうろく。
Two-door coupe with G R eighty-six.
아,
지금 보니까 천 회를 넘은 아직 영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없죠, 없죠. 네.
그래서 그 영상을 제, 어, 내가 이제 출연해서 어, 넘겨야 되겠다.
예. 어, 야,
어, 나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좆대꾸알 해주십시오.
아, 롯데꾸알 해주십시오.
<laughs> 좆대꾸알.
아, 그 참 민망하더라고요. 그 얘기하게.
미안, 민망하죠. 욕 같은데 이거 절대 욕이 아닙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이게 영상들 보면 이렇게 클릭하는 것도 막 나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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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할, 마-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든 게 아니고 만들 줄 몰라서 <laughs> 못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 줄 몰라서. <laughs> 그러니까 준비를 하고 뭐를 하는 게 아니라 해놓고 준비를 따라가는, 아, 그러면서 익혀가는 아주 바람직한 유튜버의, 네, 바람직한 유튜버의, 네, 네, 어, 어, 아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네. 그게 원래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예. 아, 바람직한 건가요? 차, 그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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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농담인지 모르겠지만 어른들이 옛날에 하실 때 남자들이 가져서는 안 되는 취미.
어, 어,
어, 그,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뭐, 못 들었어요.
어, 그 오디오. 어, 오디오 하면 안 된다.
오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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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앰프, 앰프 이런 거, 진공관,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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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차, 아,
아, 예. 예. 스피커, 오디오 뭐 다, 다 앰프, 스피커 뭐 할 거 없이 오디오 관련된 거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차 관심, 예. 또 뭐 있었나? 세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카메라, 카메라, 오디오, 자동차.
카메라. 아, 카메라는 그래도 요즘은 많이 대중화됐으니까, 어, 옛날엔 비쌌죠.
남자가, 어, 어,
뭐 지금도 비싼 건 비싸기는 하지만, 어, 예,
네. 지금 옛날에 비하면 그렇네요. 예. 상대적으로 좀 덜 비싼 편이네요, 진짜.
덜 비싼 편이죠.
예. 아이고. 아, 오디오가 저는 왜 그게 다 제 관심사인지 전부 전부 다.
아, 오디오도 관심이에요?
예. 제가 클래식을 중일 때 아마데우스 영화를 보고, 아니 근데 그 전에 이제 밑바탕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저기 엄마가 이제 그때 피아노 학원 보내는 게 유행이니까 일 학년 때부터 어, 오, 육 학년까지 치긴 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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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쳤다고 뭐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는 치, 그때 피아노 학원 다닐 때도 느꼈는데 치는 건 너무 싫고 그렇다고 음악이 싫진 않고 듣는 건 너무 좋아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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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는 건 좋고, 어,
그래서 그 수요일 날인가 음악 학원에서 청음 하는 날 그 피아노로 청음도 하고 음악 감상도 시켜줬는데 거기에 좀 사실 좋은 오디오도 아니었을 텐데 그것만 들어도 너무 좋더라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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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그게 바탕으로 깔려 있는 데다가 중일 때 음악 선생님도 참 좋아했고 음악 좋아하니까.
어, 어, 어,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보통 가요를 좋아하는데 저는 클래식을 좋아하니까 음악 수업 시간이 재밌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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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기 좀,
다 가곡이 재미없었어요. 예, 가곡은 재미없었는데 나머지는 좋아했는데 음악 선생님 방, 여름 방학 일 학년 중일 여름 방학 되기 직전에 기말고사도 치고 하니 이제 놀려고 비디오를 그때 비- 당시 비디오 테이프로 아마데우스 영화를 틀어줬는데 그게 일, 이 부로 돼 있어요.
예, 어, 아,
테이프 두 개짜리 긴 거라서 일 부만 보여주고 이 부를 시간이 없어서 못 보여줬어요.
어, 아하.
일 부를 봤는데 뒤에 너무 궁금한 거예요.
<laughs> 그거잖아.
어,
몰리에르하고 그 모차르트하고 그 관계 그거 어, 어 살리 아, 몰리에르가 아니고 살리에 살리에르 어, 어 살리에리
아, 살리에르, 예, 예. 살리에리, 어, 그, 그게, 저는 이제 당연히 초짜니까 베토벤을 좋아했었거든요, 원래.
어 어, 어,
뭐 잘 모르면서도. 그런데 그 영화 보고 이제 모차르트 팬이 된 거예요.
어,
그리고 집에 가가지고 이제 이 부를 빌려서 보고, 어, 저기 가서 사야 되는구나.
어,
그러고는 모차르트, 아, 그때 생각하니까 참 짠하네요. 인터넷 같은 게 없으니까 찾아볼 수 없으니까 그 모차르트에 나왔던 배경음악이 나오는 그 음악을 다 찾고 싶은데 방법이 없으니까 어, 했는 게 용돈 모아서 동네 레코드 가게가 많았잖아요, 옛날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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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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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학교 학원 그 사이에 동네 레코드 가게 가면은 그 도이치 그라모폰 노란색 딱지 있는 클래식 그 당시 카세트 테이프 그게 사천팔백 원에 그 팔았는데 그게 제일 많이 나가는 거를 갖다 놨겠죠, 동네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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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모차르트 게 쫙 이렇게 꽂혀 있었는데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 저걸 다 사야겠다.
어, 어, 아, 노란 거 맞죠?
하나씩 하나씩 사 모으면서 어, 예, 예, 노란 딱지.
노란 거. 클래식. 어, 어,
그걸 하나하나 이제 사기 시작해서 그걸 들으면서 찾은 거죠. 하나하나. 여기 나온 배경은 뭐, 아, 이게 제목이 뭐, 어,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는 게 이제 예를 들면은 그 교향곡 이십오 번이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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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런 식으로 찾았어요. 하나하나. 그러면서 그 뒤에 오에스티니까 잠깐씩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풀로 듣고 싶어서 그걸 마르고 닳도록 이제 쭉 들었던 건데 그걸 듣기 시작하니까 이제 오디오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쵸. 어, 대박이다. 어, 어, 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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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집에 있는 카, 그 테이프 두 개 넣는 거 있잖아요. A, B 넣어서 녹음하고 아 더블 데크 좀 나중에는 위에 뚜껑에 씨디 들어가고 아 그걸로 이제 만족이 안 되니까 예, 전 그 오디오 인- 그 당시에 이제 인켈만 해도 아주 좋은 거니까 저 입장에서는 그거 이제 막 어, 갖고 싶어 하고 뭐 그랬었거든요.
어, 더블 테크. 어, 어, 성이 안 차니까. 어, 아, 아, 어,
예, 그, 그게, 어, 어, 어디까지 갔냐면은 지금 현재로는 대학교 때, 어, 전공도 아니지만은 교양 수업으로 음악 전공에 그 교양이, 완전 교양이랑은 좀 그렇고, 그냥 그래도 전공자는 아닌, 그냥, 아, 안 듣는 그냥 기본 강의 같은 거, 음악 감상 one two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듣고 듣는데 마침 그때 음악과에 그 콘서트 홀 같은 거를 추가로 지었을 때였어요.
예, 어, 어, 아하, 어, 안 듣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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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어, 어,
그래서 그 콘서트 홀에 오디오 같은 게 들어갔는데 그 교수님이 했던 말이 큰 오디오가 하나 있고 옆에 작은 게 있었는데 어느 게 비싼 거게 하는 거야.
예, 예, 어, 예, 어, 어, 어,
그거 뭐 뉘앙스상 작은 게 비싼 거잖아요. 그때 브랜드는 몰랐는데 제가 그 오디오를 잘 기억을 해놨거든요.
예,
나중에 저, 저 오디오를 꼭 사야지 이런 생각으로.
어, <laughs>
<laughs> 근데 그게 뭐냐면은 바울센 윌킨슨이라는 회사 거 그 스피커 위에 꼭 마이크 같이 생긴 게 위에 달려 있는데 그게 이제 고음 담당, 담당하는 거더라고요.
어, 어.
트위터더라고요.
아, 그, 그, 그 회사 그거 이런 거 아니에요? 동그랗게 생겨서 이렇게 X자인가 요런, 요런 마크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마크는 잘 모르겠고 비앤더블유라고 적혀 있는데 보통 바울센 윌킨슨이라고 풀로 적혀 있고 그래서 그거를 그 영국 브랜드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예, 음, 음, 네네,
그 그거를 막 검색하니까 뭐, 뭐 모델명 뭐 있던데 너무 비싼 거야.
어,
스피커만. 예, 오디오 이런 거 다 빼고 스피커 전문 회사인데.
비싸겠죠. 응, 응,
그래가지고 그거를 사질 못해서 그냥 끙끙 앓다가 한 삼 년 전에 그 바울센 윌킨슨에서 예, 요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와이파이로 이제 핸드폰, 예, 블루투스, 블루투스는 음질이 너무 안 좋고 와이파이로 연결이 어, 원격으로 되는 그 스피커만 사면 이제 다 들어있는, 딴 거 안 사도 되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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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블루투스로? 어, 어, 예, 어, 예, 어,
그래서 하, 더 이상 나가지 말자 이거는 그 끝판까지 갈 생각 말고 여기서 만족하자 싶어서 이제 그걸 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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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 정도, 그러니까 아파트 생활을 하니까 그게 오디오 끝판이 뭐냐면 주택을 구입하는 거든요.
어, 예, 예.
땅 사서 어, <laughs> 방음 설치하고.
안 그래도 그러니까, 어, 어, <laughs> 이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한 가지 제가 어, 오늘 오기 전에 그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들을 다 좀 확인을 하고 또, 아, 어떤 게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고 어떤 게 안 나오고 내가 그걸 좀 이제, 이제 나름 따로 분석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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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아, 분석을. 예. 어, 예, 그것도 얘기해 주세요.
음, 그래서, 어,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예.
<laughs> 이유가 뭐가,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어, 이번에, 어, 게스트로 출연을 하면서, 어, 최다, 그, 이 채널에서 가장 많은, 어, 조회수, 조회수입니까?
<laughs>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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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조회수.
그거 뭐라고 하지?
맞아요, 조회수. 예.
조회수를, 어, 갱신을 해야 되겠다.
어, 네.
어, 어, 해야 되겠다.
아, 해야겠다. 아,
지금 보니까 천 회를 넘은 아직 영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없죠, 없죠. 네.
그래서 그 영상을 제, 어, 내가 이제 출연을 해서, 어, 넘겨야 되겠다.
예. 어, 야, 네.
어, 나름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어, 될런지 모르겠습니다.
아, <laughs> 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조댓구알 해주십시오.
아, 조댓구알 해주십시오.
<laughs> 조댓구알.
아, 제가 그 참 민망하더라고요. 그 얘기하기에.
민망, 민망하죠. 욕 같은데 이거 절대 욕이 아닙니다.
네. 네.
어, 좋아요와 데, 댓글, 어, 그리고 뭐죠?
조댓구알. 네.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림 설정?
구, 구독, 알림, 알람 설정, 알림 설정, 예, 뭐, 뭐든.
감사합니다.
예.
제가 그, 이게 영상들 보면 이렇게 클릭하는 것도 막 나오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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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할, 마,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든 게 아니고 만들 줄 몰라서 <laughs> 못 만들고 있습니다.
어. 만들 줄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준비를 하고 뭐를 하는 게 아니라 해놓고 준비를 따라가는, 아, 그러면서 익혀가는 아주 바람직한 유튜버의, 네, 바람직한 유튜버의, 네, 네, 어, 어, 아니 뭐 이렇게 성장하는 유튜버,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네, 그게 원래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예. 아, 바람직한 건가요? 아, 맞네요. 그 컨셉은 아니지만, 예, 네, 그,
어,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그래서 내가 오늘 이제 이 뭐 이제 아는 사람들한테 오늘 뭐 저녁에 뭐 이렇게 어, 어, 유튜, 유튜버 방송에 어, 인터뷰를 한다 그러니까, 아니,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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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뭐 하는 거야? <laughs> 이러면서. 그래서 아, 나중에 내가 얘기해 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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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구독자 좀, 네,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
어, 나중에 링크를 내가 보내줄게. 그랬거든요. 근데, 어, 또 구독자 뭐 한두 명, 네, 늘어야죠. 네, 알겠습니다.
차 좋아하시면은, 네, 어, 뭐, 뭐, 차가 좋아서 들어왔는데 차 얘기는 별로 없다.
아, 그니까. 야, 어, 없다.
아, 인생 얘기, 근데 얘기, 얘기했어요.
아, 어,
이, 그게 나의 그 좀 다른 점이다.
그치, 그치. 어,
예, 차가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른 것도 이렇게 공감대가 있- 있지 않을까라는 걸로 차, 차, 예, 예.
어. 에, 아니, 차 얘기만 계속하면, 아니, 어, 뭐가 재미가 있겠어요.
차 전문 리뷰는 아니니까. 어,
근데 이제 차에, 차에, 차에 타서, 난 이거 참 좋은 컨셉으로 생각해.
예, 예, 예.
차에 같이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또 그러, 어, 그러다가 또 차 얘기도 가끔 하고,
그게, 어, 예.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일상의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차 누가 뽑으면 뭐 이거 뭐야 옵션 뭐야 뭐 이런 얘기하는.
그니까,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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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면서 또 근황 토크도 하고 어떻게 지내냐 얘기도 하고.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봤는데, 어, 어, 비 오는 날 드라이빙 하는 그 영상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없죠, 없죠.
없어.
예.
그래서 비 오는 날, 이 음악을, 그러니까 혼자 드라이빙을 하면서 음악을, 여기 음악도 되죠?
예. 어. 예. 예.
안 돼요?
음악은 근데 그것 때문에 그 저작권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 근데 지금은 수익이 안 나서 어차피 뭘 하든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예, 그,
왜? 아, 맞네, 맞네. 아, 아니, 재즈 음악 같은 거 딱 틀어놓고 비 오는 날, 그것만 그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런 것만 한번 쫙 해도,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그것도, 예, 예.
저와 같이 drive 합시다. 뭐, 어.
아, 네, 좋, 예, 좋네요.
네.
그 좀 멍 때릴 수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어, 어, 어.
예.
그러니까 빗소리 들리고, 카메라 뭐, 이제 이거 안쪽으로 하는 거는,
아, 네, 예,
이제 여기 게스트가 없으니까, 바깥에 해가지고, 어, 어, 그리고 요 뒤에 카메라는 운전하는 모습, 뒷모습, 어, 어, 음, 그런 것도 필요하죠.
예, 필요 없죠. 밖에, 예, 풍경 보이게, 예, 어, 어, 맞아요. 멍 때리는 영상, 그런 걸, 예, 보게 되더라고, 저부터도.
네.
우중 캠핑처럼.
그래서, 어, 그래서, 어, 우중, 우중, 어, 대구, 부산 간 drive, 뭐,
우- 우중 <laughs> drive. 예, 예.
자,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아까 트랙 얘기하셨는데, 예, 사람들이 트랙을 뭐 좋아하든 안 하든 간에 그 질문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참, 그, 어, 어, 예, 예,
그래서 다음에 트랙 가면 이제 영상을 좀 더 찍어볼까 싶은데, 그 일단 네, 궁금한 거 한번.
어. 궁금한 거가 있습니다. 트랙을 사용을 하면 트랙도 사용료를 줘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떻게 차에 따라 달라지는지.
예, 예. 아, 아니에요. 뭐 무슨 차든 사실 들어와도 되고, 그 제한이 뭐 카니발 같은 차는 안 된다고 적혀는 있더라고요.
아니, 아, 아,
그래서 어, 그쪽으로. 그래서 그런 차 많이, 이게 지브이 칠십까지는 많이 다니는 거 봤어요.
아, 그냥 일반 자기 차인데, 아,
예. 자기 차, 예, 자기 차 들고 오면 돼요. 인기 있는 차 중에 경차 인기 있어요.
예.
스파크.
아, 스파크?
스파크랑 모닝 수동.
어,
그런 차들도 인기 있고, 제일 사실 제일 많은 차는 아반떼랑 벨로스터 N, 현대 N 모델들이 제일 많이 차지하고, 그 다음으로 많은 차가 비엠더블유 M 시리즈.
예, 아, 예, 어,
그 두 부류가 거의 다 차지하고 있고, 비싼 차는 포르쉐, 박스터, 카- 카이맨 같은 차들이고, 아주 비싼 차는 잘 없어요.
어, 어. 그러면, 그러면 그런 트랙이 우리나라에 몇 군데 있습니까?
예, 예. 어, 영암에 있고, 영암, 음, 영암 옛날 에프원 경기 했던데, 영암에 있고, 태백에 있고, 용인에 있고, 인제에 있고, 뭐 그 정도?
요, 아, 영암, 영암. 어, 어, 예, 예, 예. 예. 태백에 있고. 아, 그 트랙이 만들어진 게 그러면 그 자동차 회사에서 뭐 그거 주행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만든 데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어, 자동차 회사에서 한 거는 제가 알기로는 영종도에 있는 비엠더블유밖에 없고요.
어, 어,
그거는 이렇게 오픈하는 것 같진 않아요. 그 행사 때만 하는 것 같고, 자기네들 차 이제 홍보하고, M 택시라고 M 시리즈 돈 내면 이제 옆에 타보는 그 전문 드라, 레이서가 이제 모는 걸 체험할 수 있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 거 있는 것 같고, 개인 차로 항시 여는 것 같진 않은 것 같고요.
아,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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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어, 인제에 가보니까 거기 주준지 하여튼 그 운영하는 주체가 그 태영, 예, 건설, 예, 데시앙 아파트, 예, 그 태영이 하는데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태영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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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태영, 건설, 예, 어, 어, 오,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인제 문 닫는 거 아니냐고 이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죠.
인제, 인제 차 샀는데, 인제 문 닫는 거 아니야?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 트랙에 들어가 들어가는 이용료가 한 섹션당 돈을 내는데, 예,
어, 예. 섹션이라는 거는 이제 뭐, 바퀴당? 한 바퀴 뭐 이런 거?
어, 한 바퀴가 아니고 겨, 동계는 이십오 분, 예, 이십오 분 동안, 그 다음에 나머지 계절에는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이용하는데 옛날에는 오만 원 했고 작년부터인가 육만 원으로 올랐고, 그러니까 겨울 빼고는 이제 이십 분 도는데 육만 원.
예. 아, 이- 아, 시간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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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근데 두 섹션 하면 십이만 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긴, 트랙에 제일 긴, 그, 직선 구간이 몇, 몇 미터죠?
어, 직선 구간. 예. 몇 미터인지 잘 모르겠네요. 그 하여튼 이 차로 밟아보니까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사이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
그까지 딱 도달하면 이제 코너 진입이라서 이제 더 이상 못 밟고.
어, 아.
전체 길이가 얼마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 삼, 삼, 사, 사 킬로미터 좀 됐나?
그럼 위험하다는 생각이 좀 안,
예, 위험하죠. 예. 근데 이제 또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거기서 사고 났을 때 어떻게 처리되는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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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우회, 예.
보험 처리가 돼요?
그 보험 처리가 안 돼요.
안 되죠.
예. 보험 처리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어, 과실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어. 차를 모르는 저한테 왜 물어?
<laughs> 과실 비율은 지차 지고치기.
아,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어요. 안 그래도 그 자주 오는 분들한테 어, 지차 지고치기니까 만약에 스파크 같은 싸, 싼 차로 어, 람보르기니 같은 차를 갖다 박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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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부러. 그럼 어떻게 되냐? 지차 지고치기래.
손, 그거, 람보르기니가 손내네.
어, 그렇죠.
아,
그래서 근데 이제 그런 또라이 같은 사람이 있냐? 어, 이때까지 없었다 하더라고.
어,
어, 상식 밖에 있는 사람 없지만 뭐 어쨌든 원칙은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어, 어,
다 동의서 사인을 해요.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어, 어,
그리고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라이센스를 따야 돼요.
어, 아, 그것도,
이용하는 거. 예. 그래서 라이, 라이센스 비용이 십만 원. 그러니까 처음 가면은 일단 기본이 십육만 원이 드는 거죠.
어, 음,
근데 십만 원 라이센스 딸 때 트랙을 한번 돌아요.
어, 아, 아,
이게 한 섹션 정도 돼요. 그, 그것만 하고 와도 되고, 한번 해보고 또 실제 주행에 한번 들어가 봐도 되고.
아, 아,
라이센스 때는 라이센, 라이센스 타는 차들만 들어왔기 때문에 대체로 좀 천천히 가는 편이거든요.
에, 아, 아, 일부러,
어, 완전 초보들도 있으니까.
에, 에, 아유, 오늘 덕분에 아주 어, sports car도 빨간색 스포츠, sports car도 타보고.
예. 아유, 아닙니다. 아, 제가 이제 고알피엠을 제대로 못 느끼게 해드려가지고 좀 아쉽네.
아, 아니, 아닙니다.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아, 아닙니다. 아, 저는 무섭습니다.
<laughs>